안녕하세요, 프로골퍼 이기호입니다. 오늘은 마르코에게 백스윙 레슨 드디어 영상으로 공개를 하겠습니다. 백스윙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체계적으로 알려드릴까 합니다. 평상시에 백스윙, 뭐 코킹, 힌지, 팔 돌아가는 거, 팔을 어디로 들어야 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이번 레슨 꼭 시청 바랍니다. Nice, nice.
와우, 페이드.
오케이.
이렇게, 이렇게 되는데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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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괜찮아요?
네, 그렇게 해야지.
그래서?
치, 치고 멈추시고 또 봐봐요. 채가 뒤로 안 빠지잖아요, 이제.
어? 뭔가 저는 엄청
이 백스윙 이건 기초.
네.
그때 좀 리듬 위주로 배웠다고 하면 이거는 몸통스윙 베이직인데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, 다.
맞아요. 네.
힌지도 아니고 이건 뭐야, 이거는 또 팔이 도, 아래 팔이 다 돌아간 거지.
음... 뒤로 꺾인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네.
배꼽 앞에 붙어 있으면 돼요, 그냥 이렇게.
아, 예.
몸통을 빼고 손의 영역을 움직이는 거 알려줄게.
네. 네.
여기가 이제 시작하면
네.
가슴 정도, 명치에서 가슴 정도 이렇게 있죠. 백.
이렇게.
여기가 맞죠?
네.
여기가 백인데 나중에 어깨 기울기 때문에 이게 실제보다 높아.
네.
이 이상 안 드는 거야.
아, 아, 네.
그래서 상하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. 여기 백 할 때 손이 여기 있는 느낌이었는데 몸 이렇게 아래 위 아래 위 해서 이쪽 쭉 눌려주면은 요 위치 딱 왔어요.
네. 아,
네. 손이 이렇게 들어야 돼요. 옆으로 가긴 해도 요만큼 가는.
음,
이쪽으로 드는데 몸이랑 같이 가면서 이렇게 나오는. 오케이.
여기서
살짝 눌러주면서 왔죠.
아, <laughs> 누르니까 들리는데요?
네, 들리는 게 맞아요.
<laughs> 맞아요?
들리는 게. 서, 서서히 들리면서 와야죠. 서서히 들리면서.
네.
들리면서 등이 이렇게 왼 어깨가 따라오는 게 아니라 여기 옆구리 접히고 있죠.
네.
오른쪽이 늘어날 준비해야죠. 이렇게 하면 등각도죠. 이렇게.
네. 아, 여기서 이렇게.
네. 아니죠, 아니지. 더 위에요, 위.
아, 위에, 위에.
네. 더 위로 올라가요.
이렇게.
네. 마르코는 힌지보다 콕 느낌이 강해야 돼.
네. 아, 콩 느낌이.
네. 콕이 세로로 꺾는 건데 세로 느낌이 강해야 돼. 너 팔을 너무 돌려.
아, 이렇게.
오케이, 그, 오케이.
그럼 가고, 이렇게, 이렇게 되는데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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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괜찮아요?
네, 그렇게 해야지.
아, 진짜요?
네.
<laughs> 여기서?
치, 치고 멈추시고. 저 봐봐요. 채가 뒤로 안 빠지잖아요, 이제.
어? 뭔가 저는 엄청 이렇게 앞에서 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몸을 그렇게 많이 안 쓸 거면 이렇게 꼬아내질 못하니까 힌징을 써야지. 그러면 살짝. 몸을 많이 못 쓰니까 힌징을 써서 이렇게 돌고. 근데 이거를 몸을 스트레치를 시킬 수 있다 하면은 이거를 몸뚱이로 돌리는 거예요. 몸뚱이로. 얘는 내 앞에 있는 거예요. 여기 딱 요쪽. 여기에 백이. 여기가 아니라 여기. 몸이랑 같이 가면은 이쪽에 있죠. 몸이랑 같이 가면은 이쪽에 있죠. 몸이랑 같이 가면은 이쪽에 있죠. 네.
아, 이제 정립이 됐어.
네.